보셨습니까?
못 봤어요.
윤석열 대통령 뭐 비속어했다는 거.
못 봤어요. 그게 무슨 말이에요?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죠.
모르겠는데,
쪽팔리다는 말밖에 안 들리는데 제 귀에도.
아니, 이게 무슨 비속어라는 거야?
근데 이게 왜 이제 MBC하고 민주당에서는 국회 새끼들이 말 안 들으면 바이든이 쪽팔린다 이렇게 자막을 올려가지고 터뜨렸거든요.
아, 나쁜 놈들이네.
그래서 대한민국 국회를 무시하고 바이든을 무시했다. 이거는 외교 참사고 국회를 무시한다 해가지고 지금 거의 저번 토요일부터 일요일부터 해가지고 지금 계속
아, 지금 이 소리를 들어봐서는 그거 아니에요.
예, 아닌데 지금
자기들끼리 뭐 다른 말 하고 있는데 그게 왜 대통령 이름이 나와, 거기에?
예,
무슨 또 미국 국회가 나와.
예, 예.
아, 미국을 국회라고 하나, 그걸 의회라고 하느냐.
아니 그러니까 그걸 이제 다시 이제 우리나라 국회도 이제 이야기를 해요. 그래서 지금 뭐 1억 불 뭐 펀드를 이제 조성하는데 우리나라 국회에서 그걸 통과 안 시켜주면 바이든한테 뭐 쪽팔린다 뭐 이렇게 이제 했는데, 그래서 뭐 제가 보니까 지금 언론하고 지금 민주당이 거의 뭐 파파라치 수준으로 윤석열 대통령을 꼬투리를 좀 잡으려고 하고 있는데,
그 내가 얼마 전에 강의할 때 전도서 10장 20절 강의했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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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하셨습니다.
에?
예.
정말
예, 예, 왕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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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자를, 예, 예,
심중에서 왕을 욕하지 말고, 에? 침상에서도 부자를 욕하지 마라. 왜? 그것은 그들의 귀에 들어가는 것은 당연한 것이고, 일반인을 욕했을 때는 자기한테 피해가 적지만, 그렇게 에너지가 있는 좀 그래도 인간들 중에 좀 센 사람들, 왕이나 무슨 부자 이런 사람들은 그 사람을 자기도 모르게 욕을 사람들이 잘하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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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랬을 때 오는 피해가 커요.
예, 예, 예.
에너지 피해가 자기 자신에게.
아, 자기 자신, 예,
왜? 그거는 센 사람들이잖아.
예, 예, 예,
에너지 파장이. 거기에 자기들이 습관적으로 그렇게 하는 거는 집안이 그냥 망하는 거예요.
예,
알겠죠?
예, 예,
그래서 상당히 좋지 않은 거예요.
예,
그리고 뭐가 확실해야지.
예, 예, 예,
뚜렷하지 않은 걸 가지고 우리가 누구 편을 들어야 되냐면 대통령 편을 들어야 돼. 대한민국 대통령이잖아.
예, 예,
그죠? 뭐 강대국의 대통령이라 해서 거기 가서 뭐 눈치 볼 필요 있나?
예,
뭐 그냥 소신껏 할 말도 하고 농담도 하고 뭐 그게 더 순수해.
예,
설사 그게 사실이라더라도 뭐 있을 수 있는 이야기야.
예, 예, 예,
<clears throat> 우리 속담에 나라 상감도 안 보는 데서는 뭐 우리가 욕한다 하지만 그거 뭐 대통령이 그 나라 대통령에 대해서 하는 거는 무슨 뭐 농담도 할 수 있고 그럴 수도 있지.
예, 예, 예,
근데 바라보고 하는 건 아니잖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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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없는 데서 하는 거야. 응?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거야. 내가 볼 때는 뭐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우리 국민들이 부재기위 불모기적이라고 자기가 그 자리에 있지 않고 안아보고서 그 사람이 그날 한 행동을 우리가 막 주워 들어가지고 막 떠드는 거잖아 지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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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본인이 안 했다는데 그걸로 끝난 거지.
예, 예, 예,
그잖아. 그 자리에 있지도 않은 사람이 우리가 뭐 그 가서 있었나? 그지? 부재기위. 우리는 그 자리에 없었어요. 불모기적. 아, 그걸 논하지 마라 이거야. 알아서 하시겠지. 고쳐서 이의를 제기하면 아니 윤 대통령이 어른이 아, 나는 그런 일 없다. 이렇게 하겠지.
예, 예,
그 왜 그럴까? 우리가 더 우리의 국가의 위신을 추락시키고 있어요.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괜히 대통령한테 시비 걸어가지고 대통령이 그러면 안 했다는 사람을 붙들고 자꾸 당신 미국 뭐 무시하지 않았냐 이러면 우리가 어떻게 돼 외교가?
예, 예, 맞습니다.
응?
예, 괜히 뭐, 예, 예,
더 나라가 위태로워져. 응? 우리 국익에 도움이 안 되는 이야기야.
예,
어저께 우리나라 대통령이 미국 대통령한테 사과하면 되겠어요?
예,
아니 미국이 저걸 가지고 공식적으로 따진다거나 그랬다면 야당에서 사과해라 뭐 이럴 수 있겠지.
예, 예,
가만히 있는 사람들한테 왜 저걸 갖다 뜯어가지고 외교 문제를 만드냐.
예, 음, 예,
잘못된 거야. 나는 우리가 우리나라 대통령 편을 들어야 된다는 거야.
예, 맞습니다.
문제는 국제사회에서는 난 영국 여왕 장례식에 늦게 간 것도 나는 환영이야.
특히 국제사회에서는, 예,
아니 그 전 세계를 식민지화한 민족 아니야 그 사람들이.
예,
그 뭐 그 여왕한테 선착순 할 필요 뭐 있어요.
예,
정말 장례식에만 참석했으면 돼. 조문 못해도 역시 한국은 한국이야.
예, 맞습니다.
센 나라야. <laughs> 나는 그렇게 생각하거든.
예,
아, 역시 윤석열 대통령다운 행동이야 아주.
예, 예,
어? 아니 엘리자베스 여자가 전 세계 식민지를 만드는데 무슨 일을 했어?
예, 예,
알잖아. 그걸 뭐 대단하다고 가서 선착순 부동자세로 가서 그게 뭐요? 그렇잖아요.
예,
<laughs> 그래서 대통령이 어련히 알아서 하겠어요?
예, 예,
그래 안 그래? 더군다나 법 쪽에 있던 사람인데 그걸 왜 의심을 하냐 이 말이야. 의심을.
예,
아니 늦게 갔으면 늦게 간 거고 그것도 뭐 강대국의 뭐 왕이라고 해서 우리가 말이야. 그래 안 그래요?
예,
뭐 지금 사대주의 가지고 꼭 내세워야 되겠어? 세계 패권 국가들 그 우리가 출석해야 되겠어? 아니 우리 한미 동맹이 혈맹이 돼 있으면 됐지.
예,
뭐 지나친 사대주의는 오히려 윤석열 대통령이 하는 것이 남자다워요.
예,
한국 대통령 역시 좀 느긋하구나.
예, 예, 음,
<laughs> 그건 우리는 우리나라 대통령 편을 들어야 돼.
예, 예, 맞습니다.
그거야 문제는.
예, 예, 예,
응? 왜 남의 감투에 대해서 시기를 하냐고.
예,
어? 아니, 대통령 됐으면 대통령 편을 들어서 우리나라 대통령 걸 우리가 감춰줘야 돼. 저 아버지 잘못한 걸 뜯으러 제끼는 사람이 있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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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응? 그럼 못된 자식이지. 그래, 그래.
예,
국제사회에 더군다나 200여 명의 대통령들이 띠리 몰려간 거야.
예, 예,
그건 뭐 때문에 선착순 해야 돼? 아, 그래, 그래요. 꼴보기이지. 그렇잖아요.
예,
아, 그러니까 우리나라 대통령이 그렇다고 안 간 것도 아니야.
예, 예,
예를 그만큼 갖췄으면 됐어요. 또 이번에 미국 일도 그래.
음,
우리나라 대통령 편을 들어야지.
예,
안 했다는데. 안 했다면 우리나라 편을 들어야 돼.
예,
근데 미국에서 명확한 증거가 있다.
예, 예,
그럼 미국에서 시비를 걸면, 아, 그거는 어련히 알아서 본인이 사과하겠지.
예, 예,
그런 일이 없다는 거예요. 내가 들어봐도 이거는 지나친 확대야.
예, 예, 맞습니다.
응? 뭐 그렇게 봐요. 내가 그렇다고 뭐 야당 대통령 뭐 욕하던가?
예,
안 해요.
예,
누구도 비난하는 건 바람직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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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응? 비판은 있을 수 있어요. 비판은 있을 수 있는데 확실한 증거도 없이 왜 비판을 해요?
음, 예,
응? 그리고 외국 언론은 우리나라 대통령이 그냥 개인적으로 하는 말을 왜 시비를 걸어요?
음. 이제 미국에서는 그거에 대해서 전혀 문제될 게 없다고 발표했답니다.
말이 없어요. 말이 없어요.
예, 예.
그럼.
근데 우리,
근데 이게 우리 야당이 자꾸 저러면 우리나라 위신만 뺏겨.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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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죠? 안 됩니다.
예.